쿠키즈.
본명 지창욱, 1987년 7월 5일생으로 올해 36살입니다. 키 178cm에 몸무게 65kg. MBTI는 INFP로 신성중, 신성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단국대학교에서 공연영화학을 전공했습니다. 반려견인 꼬마를 키우고 있고 배우 류덕환과는 같은 중고등학교 출신으로 고3 때 연영과로 진로를 정했지만 정작 학원은 다니지 않고 있다가 류덕환이 연영과 준비할 거면 학원 다녀야 되지 않아라는 물음에 그때 학원을 다녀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TMI. 음식을 가리지 않지만 당근과 다시마는 예외. 너땡땡 라면에 든 다시마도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노래. 지창욱은 가수 못지않게 뛰어난 가창력을 가졌는데요. 그날들, 신흥무관학교 등 꾸준한 뮤지컬 활동, 출연한 드라마 OST, 팬미팅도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할 정도입니다. 작품. 지창욱은 2008년 독립영화 슬리핑 뷰티로 데뷔. 드라마 난 네게 반했어, 소녀 국집 아들들, 뮤지컬 쓰릴미. 2010년 웃어라 동해야에서 칼 레이커 역으로 첫 타이틀 주인공을 맡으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시청률과 화제성을 다 잡아 한동안 본명 대신 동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이어서 무사 백동수에서 백동수 역, 총각네 야채가게에서 한태양 역, 다섯 손가락에서는 유인하 역으로 드라마 첫 악역을 맡아 호평을 받았고, MBC 기황후에서 원혜종 역을 맡아 무능한 꼭두각시 황태제에서 질투의 눈이 멀어 광기를 드러내는 황제까지 연기하면서 큰 호평을 받았고, 이를 통해 2013년 MBC 연기대상에서 특별기획부문 남자 우수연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2014년 KBS 힐러에서 서정후 역으로 박민영과의 로맨스와 액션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지창욱의 입덕 드라마로 평가받고, 2016년 선풍소녀 2에 출연하며 한동안 중국 활동을 이어가다 tvN 더 케이투에서 김재하 역으로 한국 드라마에 복귀했습니다. 2017년 개봉한 영화 조작된 도시에서 권유 역으로 액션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했는데요. 박광현 감독에게 무술팀의 시범보다 더 잘하기도 했다. 편집을 하면서 무술팀 액션이 아니라 지창욱의 액션을 사용하기도 했다라고 극찬을 들을 정도. 같은 해 SBS 드라마 수상한 파트너에서 법조인 노지욱 역을 맡아 큰 댕댕이 같은 매력, 열일하는 얼굴, 남지현과의 사랑스러운 케미로 시청자들에게 인생 드라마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수상한 파트너 이후 입대해 2019년 전역했고,
이제 그만 나 좀 좋아해주라.
군 제대 후 첫 드라마 복귀작으로 tvN 날 녹여주오, SBS 편의점 샛별이, 카카오TV 도시남녀의 사랑법으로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지창욱은 2022년 5월 6일 공개된 하일권 작가의 웹툰 안나라수마나라를 원작으로 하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안나라수마나라에서 극중 마술사 리엘 역을 맡았는데요.
안나라 수마나라.
안나라수마나라라는 한국의 흔치 않은 판타지 뮤직 드라마로 대중적인 스타일이 아닌 도전을 택한 지창욱은 드라마를 통해 나를 깨는 새로운 시도를 했고 배우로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에 대한 고민을 통해 자신을 만들어준 작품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창욱의 연기에 호평이 이어졌고 이는 넷플릭스 4위라는 글로벌 반응으로 이어졌습니다. 연기부터 마술, 노래까지 완벽한 열연을 통해 믿고 보는 배우라는 수식어를 증명한 배우 지창욱. 지창욱은 차기작인 A&E 코리아 오리지널 드라마 당신이 소원을 말하면에서 윤결의 역을 맡았고 오는 8월 KBS 2로 편성이 확정됐다고 하는데요. 지창욱이 보여줄 다음 도전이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